거북이, 거북이, 아우, 거북이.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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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왔어요. 거북이 나왔어요. 거북이 나왔어요. 거북이 나왔어요. 아우, 크다. 거북이 크다. 거북이 크다. 거북이 크다. 거북이 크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아 부르면 와보라. 나가 거북아 그러면 와보라. 저 속에서 와보라. 거북고수. 거북고수, 거북고수. 거북아, 거북아. 거북아. 손으로 잡아도 잡겠니? 거북아, 거북아. 거북아 또 오네. 거북이 또 오네. 거북이 또 오네. 또 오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엄마하고 딸이야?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큰 놈, 큰 놈. 어미, 어미, 큰 놈. 엄마야? 엄마하고 딸이야? 엄마하고, 엄마하고. 엄마하고 딸이야? 딸이야? 또 오네, 또 오네. 또 오네, 또. 또, 또. 작은 딸, 큰 딸. 거북이. 엄마, 엄마 거북이, 엄마. 또 손주. 또 오네. 또 손주, 손주. 또 손주 어딨어? 손주, 손주, 손주. 아들, 손자, 며느리. 아들, 손 또 오네, 또 오네. 아들, 손자, 며느리, 아들, 손자. 또 오네, 또 오네. 아들, 손자, 며느리 또, 또, 또. 잘 보셨죠? 전화 온게.